보습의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저는 첫 단계 보습제는 욕실 안에 둬요. 세안 끝나자마자 바로 바르거든요. 이게 피부 과학적으로 완전히 맞는 방법이에요. 세안하면 피부 보호막이 잠깐 무너져요. 그때 수분이 공기 중으로 빠르게 증발하죠. 이걸 TEWL 경피 수분 손실이라고 해요. 세안 후 일 분에서 삼 분 안에 수분 손실이 최고치까지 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욕실은 온습도 변화가 심해서 비타민씨나 레티놀이 함유된 제품은 욕실 밖에 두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세안 직후 바르는 첫 단계 보습제는 예외예요. 그건 바로 발라야 수분을 잡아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단계 보습 제품은 욕실에 둬요. 세안 끝나자마자 물기를 탁탁 털어준 다음에 바로 보습제를 바릅니다. 그리고 아이들 바디로션도 샤워 직후에 욕실 안에서 발라줘요. 그게 보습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타이밍이에요. 세안 후 일 분, 그 짧은 시간 안에 피부 수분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